안녕하십니까. 고양시 일산동에서 쓰리잡하고 있는 황사장입니다. 저는 양말 장사도 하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전단지 배포 인쇄도 하고, 또 상가 임대업도 하고 컨설팅도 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이 날 때마다 음, 원잡, 투잡, 쓰리잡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시간은 가는 거니까. 그래서 지금 여기 물건도 많이 빠져 있, 있는데 도매가 일부 이제 나가고, 그래서 저도 이제 물건을 사러 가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안 돼 가지고 어, 다음 주나 지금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공장 직배송 할 곳은 직배송으로 해드리고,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는 상담해서 여기 현장 도매 에, 해드릴 분은 해드리고 있는데, 현장 도매가 아무래도 어, 제가 좀 더 많이 챙겨드리고 도움 말씀도 드리니까 조금 더 낫겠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무튼 돈 버는데 열심히 힘을 쓰시고, 웬만하면 술, 담배, 커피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어, 돈 버는 거에 한번 올인 한번 해보시라고 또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돈 버는 게 재밌어요. 어, 내가 쓰고 가지 않더라도 돈 버는 거 자체가 취미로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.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힐링한다는 게 생각하기 나름인데, 꼭 놀러 가고 뭐 좋은 거 먹고 이러지 않아도 돈 버는 거 자체, 일하는 거 자체가 힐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열심히 일하는 거에 한번 일생을 한번 바치는 것도 나쁘지 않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아무튼 돈 많이 버시고, 또 양말 도매하실 분 전화 주시고 상담 받으실 분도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